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23번 질문까지 우리가 살펴봤고요. 오늘은 24번부터 35번 질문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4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선지자의 직분을 행하시는가? 그리스도께서 선지자의 직분을 행하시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그 말씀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나타내시는 것이다 라고 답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리스도의 세 가지 직분에 대해서 살펴봤었죠. 그리스도는 선지자, 또 제사장, 왕의 직분을 행하신다라고 살펴봤습니다. 이 중에서 예수님께서 선지자의 직분을 어떤 방식으로 행하시느냐라는 질문인데요. 선지자는 자기의 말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선지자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선지자의 생각과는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것이죠. 예수님도 그렇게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전하고자 하셨던 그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은 죄인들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뜻을 예수님이 그분의 말씀과 또 그분의 영이신 성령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들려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방법으로 선지자의 직분을 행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의 말씀을 읽고 들을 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것이고, 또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실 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것이죠. 25번 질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시는가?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시는 것은 단번에 자기를 제물로 드려 하나님의 공의에 만족하게 하며 우리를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항상 간구하시는 것이다. 네, 제사장 직분에 대한 내용이죠. 예수님께서 이런 식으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신다라는 것인데요. 제사는 피로써 죄를 씻는 의식이었습니다. 죄인이 제물을 가지고 오면 제사장이 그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식으로 이제 제사를 드리게 되죠. 하나님은 제사를 통해서 드려진 그 제물의 피를 죄인의 피로 여기시고 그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 제사를 통해서 거룩하신 하나님과 더러운 죄인이 화목하게 되는 것인데요. 이 제사는 죄를 지은 당사자의 생명이 아니라 이 제물의 생명, 이 짐승의 생명을 대신 드리는 것이라서 불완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을 때마다 수없이 반복해서 드려야만 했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짐승이 아니라 자기의 몸을, 자기의 생명을 제물로 드리셨습니다. 예수님의 몸은 인간의 몸이었죠. 예수님의 생명 역시 인간의 생명이었고요. 이 죄 없는 분이 모든 죄인의 죄를 짊어지고서 인간으로서 죽으셨기 때문에 이 제사는 인간의 죄를 속하는 완전한 제사가 될 수 있었고, 완전한 제사이기 때문에 더 이상의 추가적인 제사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은 단번에, 단 한 번에 그 제사를 통해서 완전한 제사를 이루셨고, 그렇게 자기 스스로를 제물로 드림으로써 죄인인 우리 인간과 하나님 사이를 다시금 화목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치지 않고 지금도 하나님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항상 간구하고 계시는 것으로 제사장의 역할을 수행하고 계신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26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왕의 직분을 행하시는가? 그리스도께서 왕의 직분을 행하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며 보호하시고 자기와 우리의 모든 원수를 막아 이기시는 것이다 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마음을 다스리시고 또 그 백성의 의지와 정서와 양심을 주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 백성들을 원수 마귀의 공격에서부터 보호해 주시죠. 이것이 예수님께서 왕의 직분을 행하시는 방법입니다. 왕은 백성들에게 충성과 복종을 받게 되죠. 백성은 그러한 의무를 갖게 되고요. 이 또한 왕으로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방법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27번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 어떠한가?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은 곧 그의 강생하심인데 또한 비천한 지위에 나셔서 율법 아래 복종하시고 금생의 여러 가지 비참함과 하나님의 진노하심과 십자가에서 저주의 죽음을 받으시고 묻히셔서 얼마 동안 죽음의 권세 아래 거하신 것이다.
예수님의 낮아지심에는 어떠한 일들이 포함되느냐, 예수님이 스스로를 낮추신 일들 중에는 무엇이 있느냐라는 질문인데요. 우선은 예수님의 탄생부터가 낮아지심이었죠. 성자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나신 것부터가 이 낮아지심의 시작이었습니다. 또 왕이나 귀족의 신분으로 태어나지 않으시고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셨죠. 인간의 아들로 태어나셨으니 율법 아래에서 율법에 순종하면서 사셔야 했고요. 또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 같은 여러 지도자들에게 또 여러 반대자들에게 고난을 받으셨고 결국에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3일 동안은 죽음의 권세 아래 계셨고요. 결국 예수님의 탄생, 그리고 예수님의 생애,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 이 모든 과정이 예수님의 낮아지심에 포함되는 일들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8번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은 어떠한가? 그리스도의 높아지심은 사흘 만에 죽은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것과 하늘로 올라가신 것과 하나님 아버지의 우편에 앉아 계신 것과 마지막 날에 세상을 심판하러 오시는 것이다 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높아지심에는 어떠한 일들이 포함되느냐, 어떠한 것들이 예수님의 높아지심을 나타내는 일들이냐라는 질문인데요. 우선은 부활이 거기에 속하죠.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부활이 예수님의 높아지심 가운데 포함되는 일이고요. 또 부활 후에 하늘로 승천하신 것 역시도 높아지심에 포함되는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 것과 마지막 날 심판의 주로 재림하시는 것까지가 예수님의 높아지심에 포함되는 일들입니다. 29번 우리로 어떻게 그리스도의 사신 구속에 참여하게 하시는가? 우리로 그리스도의 사신 구속에 참여하게 하시는 것은 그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구속을 효력 있게 적용하심을 인함이다 라고 답하고 있습니다. 구속이라는 것은 우리가 뭐 뉴스에서 보는 것처럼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갇히는 것을 뜻하는 단어가 아니고요. 종이나 포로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값을 지불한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가 구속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자신의 피를 값으로, 대가로 지불하셨다라는 의미로 이 구속이라는 단어가 사용되는데요. 이 그리스도의 구속을 우리가 어떻게 누릴 수 있느냐라는 질문입니다.
모든 인간은 죄인의 상태에 있기 때문에 스스로의 힘으로 이 구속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역사를 해 주셔야지만 이 구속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구속을 효력 있게 적용한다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구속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우신다라는 의미가 구속을 효력 있게 우리에게 적용하신다라는 문장의 의미라는 거예요. 그럼 그 성령께서 무엇을 어떻게 적용하셔야 죄인이 그리스도의 구속에 참여할 수 있느냐? 다음 질문이 그에 대한 것인데요. 우리 30번 질문 보겠습니다. 30번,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사신 구속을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하셨는가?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사신 구속을 우리에게 적용하시는 것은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키시고 또 효력 있는 부르심으로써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시는 것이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구속에 참여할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또 믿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도록 하심으로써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구속을 우리에게 효력 있게 적용시킨다라는 답변이 되겠습니다. 31번입니다. 효력 있는 부르심이 무엇인가? 효력 있는 부르심은 하나님의 신이 하시는 일이니 우리의 죄와 비참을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밝혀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우리의 의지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권하사 능히 복음 중에 값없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하시는 것이다. 이 효력 있는 부르심이라는 단어가 이제 등장을 하는데요. 이게 무엇을 뜻하느냐라는 질문이에요. 말이 어렵잖아요. 효력 있는 부르심. 이렇게 답하고 있습니다. 효력 있는 부르심은 일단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말하는 거래요. 효력 있는 부르심은 하나님의 신이 하시는 일이다. 그러니까 성령이 하시는 일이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죠. 그럼 그 일들이 무엇이냐, 구체적으로. 첫째는 죄와 비참함을 깨닫게 하는 거래요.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이 죄의 대가를 치러야 되는구나. 내가 죄를 지었으니 심판을 받아야 되는구나. 그래서 나에게는 구원이 필요하구나. 이 사실을 성령이 깨닫게 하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성령께서 하시는 일, 그 효력 있는 부르심 중에 첫째 되는 일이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리스도를 알게 하신다는 것이죠. 나에게 구원이 필요한데 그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구원자가 누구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는 그 역할을 성령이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고 그 십자가 구속을 믿고 회개하면 죄 용서를 받고 구원에 이른다는 사실을 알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의 의지를 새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의 의지를 새롭게 해주셔서 이전까지는 그저 내 뜻대로 쭉 살아왔는데 이제는 성령께서 새롭게 해주신 그 의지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살아가도록 하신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을 부르심이라고 칭하는 이유는 죄인을 죄로부터 또 무지와 불신앙에서부터 불러내는 과정이기 때문에 효력 있는 부르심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2번입니다. 효력 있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금생에서 무슨 유익을 얻는가? 효력 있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금생에서 의롭다 하심과 양자로 삼는 것과 거룩하게 하심을 얻고 또 금생에서 이와 함께 받는 여러 가지 유익과 여기서 나오는 여러 가지 유익을 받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을 통해서 믿음을 소유하게 된 사람들이 어떤 유익을 누리게 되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첫 번째 유익은 의롭다 하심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가 칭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의롭다 하시는 것. 우리가 믿음을 가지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의롭다라고 칭해 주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 유익은 양자로 삼는 것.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자녀로 삼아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믿는 자의 아버지가 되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이전까지는 자녀가 아니었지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마치 양자가 된 것처럼 양자로 삼는 것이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요. 세 번째 유익은 거룩하게 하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것은 우리가 성화라는 용어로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의롭다 하심을 받고 양자가 된 하나님의 자녀들은 거룩하게 변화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갖게 되고 또 거룩하게 변화되어야 하는 의무를 갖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33번의 질문입니다. 의롭다 하심은 무엇인가? 의롭다 하심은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정하신 것인데 저가 우리의 모든 죄를 사유하시고 그 앞에서 우리를 옳게 여겨 받으시는 것이니 이는 다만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돌려주심인데 우리는 오직 믿음만으로 받는 것이다. 네, 의롭다 하심, 그러니까 칭의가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다섯 가지로 답을 하고 있죠. 첫 번째, 칭의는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정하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노력해서 얻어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값없이 은혜로 베풀어 주신 것이다 라는 거죠. 두 번째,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는 것이다. 저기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사유하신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다라는 것이고요. 세 번째 의미는 우리를 옳게 여겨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옳고 의롭기 때문에 칭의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 죄의 상태에 있지만 우리가 믿음을 가진 것으로 인해서 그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의롭다라고 칭해 주신다, 옳게 여겨 주신다라는 의미예요. 네 번째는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돌려주신 것이다. 마찬가지 첫 번째로 이야기한 것처럼 이 칭의는 내 힘으로, 내 공로로, 내 의로서 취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로 우리에게 돌려주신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다섯 번째, 이것이 가장 중요하죠. 이 칭의는 오직 믿음만으로 가능한 것이다. 다른 것으로는 얻을 수 없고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은 믿음으로만 받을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소요리 문답에서 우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34번입니다. 양자로 삼는 것은 무엇인가? 양자로 삼는 것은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정하신 것인데 이로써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의 수요 중에 들게 하시고 그 모든 특권을 누리게 하시는 것이다. 이 양자로 삼는다는 것의 구체적인 의미가 무엇이냐라는 질문과 그에 대한 답변입니다. 첫 번째로는 칭의와 마찬가지로 이 양자로 삼는 건 역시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정하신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양자가 되고 싶어요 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값없는 은혜로 베풀어 주셔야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예요. 둘째는 하나님의 자녀의 수요에 들게 되었다. 하나님의 자녀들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거룩하신 아들, 성자 하나님이셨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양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의 수요 중에 들게 되는 것이죠.
셋째로 자녀의 특권을 누리게 하신 것입니다. 이 특권이라는 것은 죄의 종이라는 신분에서 벗어나서 이 죄로부터 자유로운 존재가 된 것, 그리고 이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된 것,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된 것, 이것을 하나님 자녀가 누리는 특권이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거룩하게 하신 것이 무엇인가? 거룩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의 역사이신데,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쫓아 온 사람이 새로워짐을 얻고 점점 죄에 대하여서는 능히 죽고 의에 대하여서는 능히 살게 되는 것이다 말합니다. 성화가 무엇이냐라는 질문과 그에 대한 답변인데요. 첫 번째로 성화 역시도 칭의나 양자됨처럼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의 역사라는 사실을 먼저 강조하고 있습니다. 칭의는 믿음을 갖는 순간에 단 한 번에 이루어지는 일회적인 사건이죠. 하지만 성화는 점진적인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해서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고 우리 역시도 거룩을 향해서 나아가야 한다라는 의미로 성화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둘째, 성화는 하나님의 형상을 쫓아서 새로워짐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쫓아 새로워짐을 얻는 것. 아담의 타락으로 인해서 잃어버리게 되었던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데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성장하고 계속해서 성숙되어지기 위해서 발전하고 나아가는 것을 뜻하는 거죠. 이것을 위해서 몸과 마음과 영혼이 늘 믿음과 말씀과 기도와 예배 등을 통해서 날마다 새로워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화라는 것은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는 살게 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옛사람의 습관이나 정욕에 물들어 있는 삶이나 죄에 물들어 있는 삶들을 벗어버리고 마치 죽은 사람처럼 죄에 대하여서는 그 모든 것들을 억누르고 억제하고 죽은 것처럼 다스려야 하고, 또 의에 대하여서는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함을 뜻하는 것이 성화이다, 거룩하게 하심이다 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더 질문이 난해하고 답변도 난해했던 것 같아요. 용어 자체가 되게 어렵고 간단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도 되게 어려운 말로 꼬아서 써놓은 것 같기도 하고요. 이게 오래전에 기록된 소요리 문답이다 보니까 우리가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고 난해한 부분도 있긴 하지만 하나하나 계속해서 반복해서 살펴보다 보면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알고 있는, 이미 알고 있는 개념이라는 사실을 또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쉽게 이렇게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차분하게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